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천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식이란 만성적인 기도 염증 질환입니다. 만성적인 겁니다. 폐기관지가 특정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염증과 수축이 일어나고 공기 흐름이 막혀 숨쉬기 어려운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목에서 쭉 내려오면 이게 기관이죠. 기관이고, 그다음에 양갈래로 이렇게 갈라지는 게 기관지 양쪽으로 있고, 기관지에서 쭉 점점점 또 굵기가 가늘어지는 폐기관지, 세 기관지 끝에 이렇게 폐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천식은 주로 이 좁은 굵기의 세 기관지에서 잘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왜 천식에서 세 기관지에 염증이 집중될까요? 자, 점막이 얇고 민감하기 때문에 이 세 기관지가 알레르기나 자극에 쉽게 반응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반응을 하니까 염증도 잘 생기고 점액 생성도 잘 되고 기관지 근육 수축도 잘 되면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여기에 염증이 집중되는 겁니다. 이 세 기관지는 지름도 엄청 좁죠. 그러니까 조금만 부어도 공기 흐름에 크게 방해를 받아서 증상이 심해지겠죠. 그래서 천식 요거는 세 기관지에 염증이 집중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럼 이 병태생리 왜 생길까? 첫째, 기도 과민성입니다. 특정 자극, 그러니까 먼지, 꽃가루, 찬바람, 운동 이런 것들의 자극에 과도하게 반응을 해서 기관지가 수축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기도 염증입니다. 호산구, 호중구, 비만세포 같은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되어 염증을 유발합니다. 세 번째는 기도 협착, 평활근이 수축되어 기도가 좁아지게 되고, 네 번째, 점액 분비가 증가합니다. 기도에 점액이 많아져 숨쉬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쌕쌕거림, wheezing sound, 기침, 숨참, 가슴 답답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증상은 말띠 호흡곤란, wheezing, coughing, 밤이나 새벽에 특히 심하답니다. 가슴이 조이는 듯한 chest tightness 이런 증상들이 간헐적으로 나타나고, 근데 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좋아졌다가 또 재발하고 그런 것들이 반복된다고 합니다.
이 천식의 진단 과정을 간략하게 요약해보면, 천식은 특별한 단일 검사로 진단하는 것이 아니고 증상과 검사, 병력을 종합해서 진단합니다. 증상은 반복적인 기침, 특히 밤이나 새벽에 wheezing sound, 호흡곤란, 가슴 답답함, 이게 대표적인 증상이죠. 그런 것들, 운동이나 찬 공기, 뭐 꽃가루, 먼지 이런 것들에 노출된 후에 악화됩니다. 이것이 증상이고, 신체 검진에서는 청진 시 쌕쌕거림 이런 소리가 잘 들립니다. 근데 발작이 없을 때, 천식 발작이 없을 때는 정상처럼 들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폐기능 검사입니다. 1초간 강제 호기량이 감소하는 겁니다. FEV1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최대 호기량, 최대로 후 하고 불어서 1초간 딱 떼어냈을 때 그 호기량, 그게 감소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기관지 확장제를 투여한 후에는 FEV1이 12% 이상 증가한답니다. 그러니까 뭔가 기관지 확장제를 썼을 때는 1초간 강제 호기량이 12% 이상 증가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런 경우에는 천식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네 번째, 흉부 엑스레이, 폐렴, 폐기종, 종양 등 다른 질환을 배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흉부 엑스레이에서 폐렴, 폐기종, 종양 같은 질환이 있을 때는 확실하게 엑스레이에서 이상 증상이 보이는데, 엑스레이가 증상은 있는데 엑스레이에서 정상이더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침, 호흡곤란이 있더라. 그러면 우리가 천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레르기 검사, 피부 단자 시험, 혈액 검사로 알레르기 유발 요인을 확인합니다. 치료는 약물 치료 먼저 보면, 천식은 약물로 염증을 조절하고 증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식은 가역적인 질병이라고 그랬죠. COPD 그거는 비가역적이죠. 되돌릴 수 없는 거죠. 조절제는 매일 사용하여 염증을 예방해야 됩니다. 이것이 천식의 치료 핵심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ICS, 흡입 스테로이드죠. Inhaled corticosteroid. 이게 대표적인 그 약 상품명이 풀미코트 터부헬러 이게 있습니다. 천식 치료의 가장 중요한 약물이 되겠습니다. 이 약은 매일 사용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증상이 없어도 매일 꾸준히 잘 사용해야지 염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장기작용, long acting beta agonist. 이거는 단독으로 사용하지 않고 항상 ICS하고 병용해서 사용합니다. 대표적인 약이 심비코트 터브헬러 그게 있고요. 세 번째는 류코트리엔 수용체 길항제. 그게 대표적인 상품명 싱글레어 약이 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과 천식이 동반된 환자일 때 유용한 먹는 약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첫 번째가 이제 조절제였죠. 요거는 예방하기 위해서, 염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매일 사용하는 거라 했습니다. 두 번째는 증상 완화제입니다. 급성 증상 시 급하게 증상이 갑자기 심해졌다 그러면 빨리 완화시켜야 되니까 얘는 증상 완화제입니다. 속효성 beta agonist, short acting, 여기 대표적인 게 살부타몰, 상품명으로는 벤톨린 흡입제가 있습니다. 비약물적 치료에는 유발 요인을 회피해야죠. 먼지, 찐득이, 애완동물 털 알러지 같은 거, 항공기, 담배 연기 이런 것들을 회피하고, 백신 접종, 독감, 폐렴 예방 접종을 하고, 체중 관리, 스트레스 조절, 규칙 운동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천식 발생 시 응급 대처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증상을 조기에 인식해야 됩니다. 스스로 환자는 호흡곤란, 천명, 가슴 답답함, 밤에 기침 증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천식이 발생하려고 하는구나 하는 걸 인식해야 됩니다. 두 번째, 흡입제 사용법을 숙지해야 됩니다. 속효성 흡입제, 그게 빨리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거죠. Short acting으로 살부타몰, 그걸 즉시 흡입을 해야 됩니다. 20분 간격으로 최대 3회까지 반복하면 됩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 그러면 중증이겠죠. 그러니까 병원을 빨리 방문해야 됩니다. 호흡이 너무 힘들거나 흡입제에도 호전이 없는 경우, 말하기 힘들 정도로 숨찬 경우, 입술이 파래지는 청색증이 나타나는 경우 바로 병원을 방문하셔야 되고, 평소 개인적으로 응급시 어떻게 해야 할지를 계획을 짜놔야 됩니다. 증상 단계별로 내가 어떤 약을 쓰는지 그리고 어떤 병원에 가야 할지를 미리 정해놓고 그 계획에 따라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면 ICS 흡입 스테로이드의 작용 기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흡입 스테로이드는 천식에서 기도 염증을 조절하는 핵심 약물입니다. 기도에 약물이 도달했습니다. 자, 흡입기를 통해서 흡입을 하면 약물이 기관지의 안쪽 벽, 점막에 직접 도달하게 됩니다. 전신으로 들어가는 양은 아주 소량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적고 효과는 빠릅니다.
두 번째, 이제 기도 점막에 직접 닿았죠. 그 다음에 이 스테로이드는 염증세포, 호산구 T세포, 비만세포 등 염증세포 안에 있는 glucocorticoid 수용체와 결합하게 됩니다. 직접 결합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수용체와 결합한 후에 세포핵 안으로 들어가서 염증 유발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하고 동시에 항염증 유전자를 활성화시켜서 염증 반응을 가라앉힙니다. 그러니까 이 약은 직접 염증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 세포핵 안에 있는 염증 유발 유전자 요거를 억제하고 그 다음에 항염증 유전자 요거를 활성화시켜서 염증 반응이 가라앉히는 약입니다. 염증 매개 물질의 생산을 억제한다. 앞에서 얘기한 대로 염증 매개 물질의 생성을 억제해 기도 점막의 부종, 점액 분비 과다, 기도 수축 등을 막아줍니다. 염증이 일어나지 않게 억제하니까 이런 증상들이 생기는 걸 막아준다는 뜻입니다. 기도 과민성 감소, 만성염증이 약물로 통해서 진정됐죠. 그러니까 기도가 외부 자극, 항공기, 꽃가루, 운동 이런 것들에 그전에는 과민하게 반응하다가 이제 진정되니까 과민 반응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재발성 천식 발작의 빈도와 강도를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ICS는 발작을 멈추게 하는 약이 아니라 예방하는 약입니다. 발작이 안 되게 미연에 염증을 가라앉히는 약입니다. 매일 꾸준히 흡입하면 천식 악화를 줄이고 야간 증상도 감소시키며 폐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염증이 지속되면 기도벽이 두꺼워지고 영구적인 손상이 생기는데 이를 기도 재형성, airway remodeling이라고 합니다. ICS는 이런 구조적 변화, 이 airway remodeling, 이거를 예방하거나 지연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ICS는 첫 번째, 염증을 억제한다 그랬죠. 염증을 억제하니까 기도에 평소에 과민하던 것이 과민성이 떨어지겠죠. 그러면서 증상도 완화되겠죠. 그러면서 천식 발작을 예방할 수 있겠죠. 장기적으로는 기도의 구조적 변화를 막아주는 중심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천식약, ICS, 흡입 스테로이드 이 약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천식 환자에게 흡입 스테로이드, 이거의 주요 역할이었죠. 스테로이드를 우리가 흡입을 했습니다. 흡입을 하면 염증 세포 안으로 들어간다 그랬죠. 염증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세포 핵에 있는 염증 유발 유전자, 그거를 억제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약의 주요 역할은 염증을 억제하는 것을 통해서 기도 과민성을 완화해 주는 것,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럼으로 인해서 기관지 점액도 제거되고 기침 완화 및 진정작용도 일으킬 수 있다. 이걸 통해서 이런 작용이 일어난다 겁니다. 이게. 그래서 흡입 스테로이드의 주요 역할은 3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천식에 대해 공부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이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